안녕하세요, 용병감별사입니다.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맨시티의 패배는 예견된 것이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시작에 앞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이 사진은 노리치와 맨시티의 경기 중에 나온 장면인데요. 이게 지금 아구에로를 응원하는 걸까요? 욕하는 걸까요? 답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넣어놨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코너 싹톡 시간입니다. 어, 싹톡은 어, soccer랑 토크랑 이렇게 합친 그런, 네, 줄여서 말한 싹톡. EPL 오 라운드 패배 맨시티는 노리치시티에게 삼 대 이로 패배를 했습니다. 맨시티의 패배가 예견됐다. 듣기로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라포르테 부상으로 인한 스톤스의 선발 출전이에요. 사 라운드 브라이튼전에서 맨시티의 핵심 센터백 선수인 라포르테가 부상을 당하면서 아웃을 당했죠. 그러면서 센터백 라인에 빨간불이 들어온 거예요. 이후에 물망에 오른 선수는 센터백인 스톤스, 라이트백의 워커, 수비형 미드필더의 페르난지뉴. 자, 그럼 오 라운드 노리치전 스타팅을 까보겠습니다. 스톤스와 오타멘디의 센터백 라인으로 스타팅했습니다. 아, 에데르손 왠지 좀 빡센 느낌이 들어요. 자, 첫 번째 실점 장면입니다. 스톤스, 오타멘디, 스털링, 아구에로를 제가 표시해뒀죠. 스톤스, 오타멘디가 노리치 선수들이 코너킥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공을 바라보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스털링 선수가 앞에 있다는 거예요. 키가 작은 스털링 선수가 앞에서 헤딩 커트를 못한 채 맥클린에게 프리한 헤더를 허용하죠. 스톤스랑 오타멘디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이 새끼들은 지금 뒤로 돌아가는 애들을 막으려고 그러는데 얘는 이러면 안 된다. 오타멘디 지금 봐봐. 뭐 그냥 보, 바라보고 있고 스톤스는 뒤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이러면 안 된다고. 자, 세 번째 실점 바로 직전에 나온 오타멘디 실수인데 지금 에데르손에게 패스를 받은 오타멘디가 전방을 보고 있죠. 선수들이 다 전방에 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 어디를 줄지 하고 쳐다보는데 오른쪽을 봤는데 아, 이건 스톤스한테 줘야겠다고 패스를 하는 순간 푸키가 아, 이거는 내가 먹는다. 공과 동시에 예측 수비를 하는 거죠. 공과 동시에 스톤스에게 달려가요. 스톤스에게 공을 톡 쳐내면서 개꿀로 공을 빼내죠. 그러면서 오타멘디는 뗀 걸 느꼈고 스티에페르만이 프리한 상태로 패스를 넣어주죠. 아가리 벌려 공 들어간다. 그러면서 푸키가 슛을 하지만 아쉽게도 골까지는 연결이 안 됐는데요. 자, 바로 다음 상황입니다. 세 번째 실점 장면이에요. 스톤스가 공을 어디를 줄지 찾다가 오른쪽을 한번 보고 왼쪽을 보더니 오타멘디에게 패스를 줍니다. 스티에판 선수와 부엔디아가 오타멘디에게 접근해서 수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스톤스는 손가락으로 에데르손에게 주라고 손짓을 하지만 오타멘디가 당황해서 아예 보지를 못하고 부엔디아에게 공을 뺏깁니다. 푸키에게 패스를 주고 골을 허용하는 장면입니다. 선택지는 바로 오른쪽으로 봐서 그냥 워커에게 주거나 킥으로 나가거나 그 상황에서 오타멘디에 주는 건 빡대가린 거예요. 자, 다음은 과르디올라의 도박. 케이디비를 스타팅 멤버에서 제외를 하는 도박을 하죠. 유로 이공이공을 치르고 와서 휴식을 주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도박에서 성공을 하면 승점에 케이디비 휴식을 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되는데 후반 오십칠 분에 귄도안과 케이디비를 교체시켜요. 귄도안하고 다비드 실바가 공격 과정에서 풀어나가질 못해요. 아니 이게 쉰 거야? 경기를 뛴 거야? 다음은 상대팀은 노리치시티였다. 노리치는 강력한 공격 라인을 갖고 있어요. 일팔 일구 시즌에 챔피언십에서 구십삼 득점 오십칠 실점으로 우승을 차지했고 이피엘로 승격한 팀이에요. 공격의 선봉에는 스물아홉 골을 득점한 티무 푸키, 그리고 팀 내 최고 어시스트 열한 개를 기록한 부엔디아, 이 두 선수가 상당히 무서운 선수인데 강한 압박으로 오타멘디, 스톤스가 맥을 못 쳐요. 푸키와 부엔디아가 아주 그냥 후드려 패죠. 이로 인해 맨시티는 삼 대 이로 패배했고요. 이번 시즌 노리치가 몇 위로 리그를 마무리할지, 과르디올라의 맨시티가 이런 줄부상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그리고 리버풀과 맨시티의 승자는 누가일지 지켜보면서 남은 라운드를 보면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퀴즈의 답은 욕입니다. 관중들이 웃으면서 막 와, 나 아구에로 한번 만져보자 막 이러고 아, 아, 이런 것 같아요. 사실은 손가락으로 욕을 하고 있던 겁니다. 손등을 앞으로 보여주는 V 표시를 하는 게 영국의 욕인데요. 이 욕의 역사를 들어가 보면 영국과 프랑스의 백년 전쟁 당시에 영국의 활은 유럽 최고의 장거리 공격이었어요. 활 쏘는 아처들이 전투의 승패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요소였는데 프랑스군이 이 활에 하도 당해서 영국군을 포로로 잡으면 활을 아예 못 쏘게 검지랑 중지를 잘라서 풀어줬다고 해요. 그렇게 생겨난 욕인데 이제 영국군은 프랑스군에게 손등 V 포즈를 하면서 나는 활을 쏠 수 있다, 너희들을 죽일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으로 손등 V 표시를 했고, 프랑스군은 영국군에게 어어어 그거 좀만 기다려, 내가 잘라줄게, 이런 식으로 놀렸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부족하더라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